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 일, 자, 즐거운 여월동 K족구 드라마 티비입니다. 자, 이번 경기는 어, 찐고수 공격분들의 대결을 어, 어, 보겠습니다. 아, 정말로 어, 자주 볼 수는 없는 경기인 것 같은데, 야, 강원도, 아, 가, 강원식이라고 강원식 고수님 대, 자, 김해용 고수님. 자, 찐 공격수들의 어, 자, 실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식 고수님 팀은, 자, 토스의 김영대 고수님, 우수비의 이명수 고수님, 자수비의 홍성도 고수님이 포진하고 있고, 김해용 고수님 팀은, 자, 토스의 김봉하 고수님, 우수비의 서종부 고수님, 자수비의 류성용 고수님이, 자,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 게임이 시작되어서 김해용 고수님 팀이 한 점을 뽑아냈습니다. 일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는 김해용 고수님 팀. 자, 서브 아웃. 자, 서종부 고수님 서브 아웃. 자, 이명수 고수님도 서브 아웃. 자, 이거, 자, 고수들의 대전이라고 했는데 초반, 아, 서브 범실이 너무, 자, 안타까워요. 자, 토스. 자, 이번에 연타로, 약간 연타로 강원식 고수님이 한 점을 뽑아서 스코어는 이 대 이. 자, 자, 홍성도 고수님의 강한 서브. 자, 일단은 넘어옵니다. 리시버 토스. 아, 강원식 고수님. 아, 강하게 찬 공이, 자, 아웃인데 서정부 고수님이 어, 발에 맞은 것 같기도 한데, 아, 바운드 되고 맞았군요. 어, 삼 대 이. 자, 서브 리시버. 자, 토스 좋아요. 자, 강하게 안축으로. 예. 자, 김해용 고수님은 핀팅 투. 자, 네트, 네트 나왔어요. 네, 다시. 자, 스코어는 사 대 이로 김해용 고수님 팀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김해용 고수님의 서브. 자, 이쁘게 넘겨줬어요. 토스. 강원식 고수님은, 자, 안축으로. 자, 김봉하 고수님 살짝 연타로. 아, 자, 원, 투. 자, 김해용은 자, 강하게, 아, 발등으로 어, C를 공략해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오 대 이. 자, 멋진 점수 나왔어요. 자, 원, 투. 강원식 고수님 안축으로, 자, 우수비를 공략했는데 잘 받았어요. 자, 강하게 넘차기. 아, 자, 문제 없, 어? 안테나인가?
안 나왔어요.
아, 아웃이, 아, 네트를 넘기지 못했군요. 자, 스코어는 육 대 이. 자, 김해용 고수님 팀이 득점을 리드. 아, 타격! 이번에는, 아, A를, 어, 강하게 공략해서, 어, 한 점을 뽑아낸 강원식, 어, 고수님. 자, 육 대 삼. 자, 한 점을 따라붙었습니다. 자, 강한 서브. 토스 김해용은, 자, 아, 강하게 A를 차리고 하다가 네트에 걸렸어요. 어, 육 대 사.
포천까지 뭐?
육 대 사.
저번에 포천까지
자, 토스 김해용은, 자, 강하게 우수비를, 어, 직타를 해서, 어, 득점을 뽑아낸 김, 김해영 고수님. 자, 칠 대 사. 자, 헤딩. 토스 강원식은, 자, 우수비를 공략해서, 자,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서종부 고수님. 자, 집중했으면 받을 수 있는 공이었는데 지금, 어, 못 받아서 김민철 하고 있습니다. 자, 서브 토스 김해용은, 아, 좋아요. 공이 좋아요. 아, 일단 받아내는, 아, 홍성도 고수님 잘 받았는데 공이 쭉 뻗어나갔어요. 그래서, 어, 세컨볼을, 어, 공격수가 넘기기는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자, 서정부 고수 서브. 자, 스코어는 팔 대 오. 자, 토스 이뻐요. 자, A 찍었어요. 아, A 제대로 찍어버렸습니다. 득점해내는, 자, 강원식 고수님. 자, 스코어는 팔 대 육.
자, 두 점 차로 강하게 압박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홍성도 고수님 싸대기 서브 아주 강한 싸대기입니다. 자, 타격! 자, 잘 받아내는 홍성도 고수님. 자, 토스. 자, 강원식은 자, 강하게 자수비를. 아, 자, 토스. 김해용은 자, 너무 차기. 아, A 공략. 아, 워낙 강해서 바운드가 크기 때문에 어, 이 구장 자체가 좁기 때문에 어, 저렇게 강하게 친 공은 어, 받기가 정말로 어렵습니다.
아, 저거 좀 해야 돼.
따닥으로 받는 수밖에 없는데 강하게 튀기 때문에 따닥도 어려워요. 자, 강원식 고수님은 자, 연타로 성공. 자, 강타에 이은 연타 A로 어, 득점을 만들어내는 강원식 고수님. 자, 스코어는 구 대 칠, 두 점 차. 자, 김해용 고수님은 자, 강하게. 아, 주심은 인을 선언했습니다. 라인 근처에서 타치했기 때문에 <laughs> 어, 주, 주심은 자, 인을 선언했습니다. 라인 근처에 맞았는데 야, 주심의 판단을 자, 바꾸기는 어렵죠. 자, 자, 리시버 토스. 자, 연타. 그러나 오버 선언하는 자, 주심. 자, 류성용 고수님 서브 토스. 강원식 고수님 페인팅. 그러나 다시 맞받아쳤어요. 자, 자, A를 찍었어요. 아, 나이스 샷 나왔어요. 아.
한 번, 한 번.
자, 십일 대 십.
어, 거기서
자, 한 점 차로 또 다시 압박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서브 헤딩 토스. 자, 김해용은 자, 이번에 C를 잘 쳤어요. 아, C 공격으로 득점하는
선생님 연타 봐야 돼.
십이 대 팔이네. 자, 스코어는 십이 대 팔, 넉점을 김해용 고수님 팀이 자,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토스 좋아요. 아, 찬스. 자, 강하게 찍었어요. 그러나 아, 그 빠른 거를 홍성도 고수님이 잡아냈어요. 자, 따닥. 자, 강원식 고수님의 공격 성공.
사 번.
자, 십이 대 구. 자, 석점차.
리시버 토스. 김해용 넘어차기 강하게, 아, 살려냈어요. <laughs> 아하하. 아, 마지막 세 번째 타치를, 아, 김영대 고수님이 몸을 날렸으나, 자, 그 머리로 맞히지는 못했습니다. 십삼 대 구. 자, 헤딩 토스. 자, 강원식 고수님은 A를 강하게, 그러나 자, 일단 리시브 했고요.
야, 내려와, 내려와.
자, 김해용. 자, 너무 차기, 그러나 네트를 넘기지 못했어요. 아, 십삼 대 십. 아, 멋있는 공격 나왔는데요. 십삼 대 십. 자, 사대기 서브. 강한 서브. 자, 김해용 이번대 공이, 자, 강하게 자수비를.
준비, 준비.
자, 헤딩. 자, 헤딩 한 공이 아웃되었습니다. 자, 라인 밖에 맞았어요. 자, 십사 대 십. 자, 넉점 차로. 자, 다시 한 점 벌어졌습니다. 매치 포인트가 나왔네요. 자, 타격. 자, 자, 십사 대 십일. 십사 대 십일. 자, 김해용 히든. 자, 천, 천하무적 이명수 고수님이, 아, 리시브를 하지 못하는 강한 타격이었습니다.
아이, 뭐, 목을 빼.
십오 대 십일. 아, 여러분 보셨습니까? 아, 어, 강원식 고수님 대, 자, 김해용 고수님의 대결을 보았습니다. 아주, 어, 선이 뚜렷한, 어, 경기, 어, 타격이 나왔고요. 어, 리시브도 좋았고, 어, 굉장히 멋진 공격을, 어, 경기를 보일 수 있었습니다. 자, 또 다음 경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